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누웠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하고 뛰어 돌이켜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는 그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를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오늘 또 주일 오후 찬양 예배에 나오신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주님의 평강과 지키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오전 예배 때 들으신 소수의 인원으로 찬양한 할렐루야 찬양대에 들려오는 천상의 화음이 있는가 하면, 제가 어릴 적 시골 마을에서 잔치가 다가오면은 잔치상에 오를 돼지를 각 몇 사람이 이렇게 서로 분담해서 잡는데 그 소리가 어찌 크든지 돼지 멱다는 소리라고 합니다. 장터에서는 장사꾼들이 물건 파는 소리, 공장에서는 기계 소리, 그런가 하면 우리를 유혹하는 달콤한 유혹의 소리도 있습니다. 그 속엔 멸망의 길로 부르는 소리가 있는가 하면 생명의 길로 부르는 소리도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지금 어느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소리, 그 소리가 바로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 영어로는 good news라고 합니다. 그 소식의 핵심은 예수님 부활하셨네. 오늘 보면 예수님 부활하신 그 현장에서 흐느껴 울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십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고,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고, 그 음성을 통하여서 오늘 오후 찬양 예배로 참석하신 여기에 모인 모두가 다 주의 은총을 받은 자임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부활절, 부활장이라고 일컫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믿음도 헛것이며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즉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고 예수님 부활하셔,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만방에 선포하셨고 예수님 가르치심이 진정 천국 백성의 강령, 강령임을 알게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이 부활의 증거를 말살하려는 수많은 흔적들이 여러 박해 중에 자행, 자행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수많은 압박과 거짓 진술에도 전혀 흔들림이 없는 예수 부활하셨네. 그 부활하신 주님은 여기 이 자리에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한 부활의 첫 번째 증거가 부활의 첫 증인이라고 여성이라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부활의 증거냐고 할지 모르지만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 여성은 숫자에도 들지 못하였고 재판석에서 증인으로 채택할 수도 없는 사회적 지위가 아주 낮은 자들이었습니다. 만일 제자들이 입을 맞추려면 첫 증인이 될 법한 핵심 제자인 베드로나 요한 이들을 세울 것이지 왜 하필 여자를 세우겠느냐는 것입니다. 오로지 일편단심 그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남아 없어진 그 시신을, 예수님의 시신을 찾아내고자 죽으면 죽으리라고 지금 결심, 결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무덤 입구에 막아놓았던 돌이 굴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장례법에는 우리와 달라서 한 동굴 안에 가족 묘지를 만들고 돌 침대식으로 시신을 눕혀놓는데 시간이 흘러 육탈이 이루어지면 유골만을 다시 수습하는 방식으로 장례를 치릅니다. 이 무덤 앞에 큰 돌이란 장정 일곱 여덟 명이 한꺼번에 힘을 써야 겨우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큰 바위돌인데, 특히 지난 밤에 대제사장이 로마 군인들을 시켜서 입구를 지켰고 아예 열지를 못하도록 봉인까지 해두었던 그, 그, 그 바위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누가 옮겼을까요? 같은 이 장면을 기록한 평행 구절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이렇듯 막아놓았던 돌의 굴림이 두 번째의 정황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의 증거는 지금 무덤 앞에 따로 제켜진 세마포와 머리를 둘려맸던 수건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몸은 채찍에 맞아 갈기갈기 찢겨진 상태였고 그 주검은 덮어놓은 세마포가 그대로 개어져 놓여 있더라는 것입니다. 의심하고 싶어도 의심할 수 없는 그 부활의 현장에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오해를 하면서 줄곧 따라 나서서 안식일이 지나면 시신에 바를 향품을 준비하고 이날 새벽 예수님 무덤에 여자의 몸으로 다가서며, 그런데 이게 무슨 연유일까요? 열려진 문으로 들여다보니 시신이 사라져 있고 없고 안타까워서 애타게 막달라 마리아는 울고 있고, 부활의 증거가 확실한 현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도착하여 눈에 보이는 사실만을 확인한 채 집으로 다시 되돌아가 버린 그 이유가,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즉 예수님은 평소 수차에 걸쳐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임을 말씀하셨고, 이에 베드로가 그리 마옵소서 하고 막아서면서 예수님한테 꾸짐받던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도다고 핀잔받던 그 호통치던 그 일마저도 그럼에도 정작 믿어 깨달아야 함을 잊어버린 채 세상에서 들려오는 여러 소리들 중에 자기들이 꼭 듣고 싶어하는 소리만을 골라서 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신앙 고백하면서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고 계속 신앙 고백을 하지만은 정작 부활의 감격은 모두 다 잊어버린 것이 아닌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말씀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고 말씀합니다. 잠시 머무는 이 세상을 지나 우리의 본향 저 시온성을 향해 달려가는, 다 달려가는 순례자의 길에 남이 없는 것 가졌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뜻대로 안 된다 하여서 절망할 이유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안식 후 첫날 주님이 부활하신 그 기쁨을 주일 예배로 대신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지금 내 안에 있어야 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들어오실 때는 세상 근심으로 약간은 우울도 했을지 모르지만 진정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 만나시고 또 교제하시고 오늘 이 성전문을 나설 때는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지금 마리아가 슬피 울고 있습니다. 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하면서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알아보지 못하고 동산지기로 착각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를 찾고 계시는지 생각해야 됩니다. 마리아가 지금 애타게 찾고 있는 것은 살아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죽어 계신 예수님의 시신이었으며, 그래서 바로 그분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그 계시 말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안이 닫혀 있어서 알아보지 들어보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나름대로의 편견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편견 때문에 그분이 지금 가까이에서 말씀하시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아채지 못하고 알아듣지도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지금 주님은 옛날과 다름없이 오늘 또 우리와 함께 계시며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계시지만 그분의 음성을 알아듣지 못하여서 우리는 종종 엉뚱한 소리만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 당시에도 예수님 살아계실 때도 예수님을 가리켜서 예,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형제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예, 예수님 밑에도 네 사람이 남자 동생이 있었습니다. 또 여자 동생이 있는데 몇 명인지는 기록되어 안 있지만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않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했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자기 양을 아는 것처럼 그분은 우리를 개개인 다 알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이고 우리의 장점이 뭐고 약점이 무엇인지, 우리의 형편, 우리의 실수와 범죄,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신데 우리에 대하여 그분이 알지 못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부르는 성도 중 상당수의 사람들이 실패와 시행착오를 거듭하는 것은 아마도 모든 문제를 주님과 의논하지 않고 답을 알지 못하는 엉뚱한 인생들에게 지혜를 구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우리의 등 뒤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따뜻한 주님의 시선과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내 딸아, 다 우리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어 있음을 우리 예수님은 잘 알고 축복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진 피터슨, 그 유명한 영성학자가 쓴 부활이라는 책을 통하여서 그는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부활절을 정하여 주님의 부활을 기념한다는 것은 신앙의 중요한 맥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우리는 매일 매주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 초창기에 매주일을 작은 부활절로 지켰다고 합니다. 차츰 안식일 개념의 주일 대예배로 부활의 기쁨을 회상하고 찬양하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키는 주일 예배가 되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십 계명 중에 일, 이, 삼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입니다. 제일 계명이 나 외에 우상을 섬기지 말고, 또 두 번째 내가 다른 신을 두 번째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세 번째가 여호와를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는 것인데, 네 번째가 바로 안식을 지켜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이십니다. 이 안식일은 몇 요일입니까?
질문하면 거의 모두가 다 일요일 편히 쉬는 날이 안식일이 아닙니까 하고, 솔직히 저도 신학하기 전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일주일이 월화수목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일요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에, 밝은다는 소리가 일이 아닙니까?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첫날에 에, 창조하신 게 빛입니다. 빛이 있으라니 빛이 있어, 있어서 하나님이 보기에 좋았더라. 첫째 날입니다. 그날이 마지막 날이 이제 육 일째인데 안식 후 첫날이 쉬는 날, 안식일이 바로 정확한 안식일은 금요일 오후 저녁 해가 질 때부터 토요일 종일하고 토요일 해가 질 때까지를 안식일로 정해져서, 그런데 지금도 까다로운 안식 규례를 지키는 데가 있습니다. 제칠 일 안식교, 안식교회는 토요일 날, 그래서 자기들은 안식일 날 예배드린다고 이단으로 규정한 제칠 일 안식교회에서는 토요일 날 예배드립니다. 그런데 지금도 잔재에 있는 유대교에서는 토요일 안식 규례를, 그 복잡한 규례를 지금도 지키고 있다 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도 자기 층수를 누르는 것도 그게 안식일 규례에 어긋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눌러줬을 때나 올라가지 가만히 기다렸다가 간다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예, 정통 교단에 이르러서 안식일을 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예, 그리고 주일은 예, 부활을 기념하는 날로 우리가 예, 안식일 예배 같은 안식일을 주일로 하고, 출생 후 팔 일째 표피를 자르던 할례 대신에 세례를 베풀고, 회당에, 회당에 모여서 예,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고 나누던 그 회당이 교회로 바뀌어진 게 된 연유가 다 예수님 부활하심이 역사성이라고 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영국의 한 젊은 변호사 프랭크 모리스는 죽은 자의 부활이 어떻게 가능하게 하느냐고 반박하는 글을 쓰기 위해서 세밀한 조사와 연구 끝에 놀라운 일을 발견하고 놀라운 일이 깨달아졌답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고 책을 쓰는 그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심이, 그 부활하신 사실이 송두리째 확인이, 확인으로 다가오고, 그래서 발, 발간한 책이 Who Moved the Stone, 누가 그 돌을 옮겼나. 이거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으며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그래서 한때 베스트, 베스트셀러로 각광을 받게 되었고 그 또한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변화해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과 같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고 고백합니다. 그 기쁜 소식, good news는 지체하지 말고 곧장 함께 나눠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팔 절 말씀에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여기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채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선한 이웃과 성도가 지금 가장 시급하게 추진해야 할 일은 이 복음을 밝히 알고 자기가 먼저 알고 깨달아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 죄 많은 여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 말씀을 들음으로 새로운 인생이 되었음을 우리는 다 알다시피 우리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 그 살아계신 임마누엘의 누엘의 주님과의 만남을 귀히 여기면서 오늘도 올바른 관계 속에 올바른 간구와 믿음으로 우리의 아픔이 치유되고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신 우리 주님으로 하여금 선한 이웃이 이 시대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주님 몸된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